자, 마지막으로 시민의눈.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민의 눈에서 라이브 팀장을 맡고 있는 신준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교육팀장 맡고 있는 김혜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오월 구일로 정해졌잖아요, 대선이. 그럼 사전투표는 오월 사일인가요?
네, 사일, 오일.
네, 사월 오일 양일간. 근데 이 사전투표에 보통 투표, 전체 투표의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 투표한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적게 잡아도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정도가 표가 거기서 잠기는데, 현재 해외 공간에 설치가 됐어요?
네, 새로운 법이 개정이 됐는데요.
네.
이전에 없던 법이고요. 어, 십팔 년, 어, 십팔 년서부터 시행이 될 예정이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되면서 이번에서부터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도, 어, 선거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재외투표 참관인을 그러니까 선정을 해서 이거 참관을 해야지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법이에요.
그런데,
외국에서 하는 거라서 우선은 그 저희 시민의눈 해외방이 있어요. 해외방에, 그러니까 해외에서 거주하는 그 저희 교포들께서 이 부분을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해외 투표 참관인 신청을 많이 해달라.
네.
네.
시민의 눈으로.
네.
오케이. 이건 뭐예요?
고난이도인데 뒤에 차를 실려가려면 공군차는 옆에 손잡이가 있는데 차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근데 이게 팀장님 이걸 쭉 깔아야 되겠다. 그렇지 있잖아.
그렇지, 깔아야 돼. 이 상태로는 못 가요. 어차피 일 층으로 깔아서 거기.
다 끝났어요?
아니에요.
일 차 지금 들어간 사람도 있어요.
항상
한 사십 분 더 기다리셔야 돼요.
한번 나한테 연락을 해. 내가 연락 드리고 이거 꼭 받아야 돼. 왜 그러냐면 뭐 엔지오라고 뭘 해가지고 뭐 희한한 사람들 저 전화 걸어가지고 아주 골치가 아프다고 지금.
선관위 사람들. 우리 먼저 나갈게요.
어, 들어갈게요. 죄송합니다.
이게 더 중요해요.
이 투표용지가 훨씬 많은데.
더 중요해야 돼. 우리 경찰 아저씨가 따라오셔야 돼요.
이 투표용지가 훨씬 많은데 왜 저기 좀
조심해.
저기를 가시는 분으로
이거를 쏘나? 아이고, 거기가 또
누구야, 그, 저, 그 사진 찍은 사람 누구야 도대체?
아니요, 여기에서 왔어요.
그게 뭔데 사진 찍어대는 거야 도대체?
아니, 과정을 보려고요.
왜?
어디세요?
과정을 보려고.
얼굴은 나오지 않게?
네, 네.
자, 무슨 상황이에요, 이게?
예, 저희 사전투표함이 과-, 선관위에 도착했다가 이제 그 승인을 받고 우체국으로 이송되는 과정인데요. 음, 참관인들이 동승을 해야 되는데 동승을 하지 않고 우체국 직원들끼리 저렇게 불도 켜지지 않는 차에 탑승해서 옮겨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지금 저 상황에서 오-, 투표함이 바꿔치기 될지도 모르는 절차상의 선거법 위반 행위를 보고 계셨던 겁니다.
근데 지금 관외 투표를,
관외 투표는 봉투에 담겨져 가지고 그거를 이제 몇 부가 어느 구로 이제 투표가 됐다라는 거를 하고 확인하고 나서 우체국으로 이송이 돼서 우체국에서
예. 사전투표라는 건 미리 투표를 못해서, 그날 투표를 못해서 미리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서울 사람인데 부산에서 투표를 해. 그러면 부산에서 투표를 했으니까 서울 다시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 동네로. 그걸 우표로 할 거 아니에요, 우표. 그게 더 많다고.
네.
그걸 옮길 때 참관이 안 된다는 거죠.
예, 참관인 동승을 저 원래는 하여, 하셔야 되는데 보통은 선관위에다가 이렇게 인수인계만 하시고 그 차를 타고 돌아가야 된다고 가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참관인 동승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관인 동승을 요구해도 안, 안 태워주는 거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모르는 것 같았어요.
모르, 모르겠죠.
예, 예, 예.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거지.
그래서 오죽하면 지킴이들이 타고 가겠다고 우리가 가서 보고 싶다고 얘기를 하고 가서 직접 확인하고도 왔습니다.
네. 이거는 시민의 눈처럼 아는 곳에서 요구를 해서 억지로 불 꺼진 차에 탄 거고요.
네.
대부분의 다른 동네에서는 아무도 참관하지 않는 차에 이런 표가 수십만 표씩 그 트럭에 실려서 옮겨 다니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바꿔치기 될까봐 사실은 저희가 많이 걱정을 하고 있는데 사실 방법이 없었어요. 지난 선거에서는.
그렇죠.
예, 이번에는 좀, 좀 바뀌었으면 해서 저희가 이 자료를 들고 나왔습니다.
네. 그걸 관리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근데 그 수십만 표는 된다는 거지. 어떡할 거야, 이거.
가슴이 뛰더라고요. 저 투표지가 어떻게 되는 걸까. 근데 저희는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선관위원들만 확인을 그때그때 와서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투표록에도 저희는 볼 수 없는 투표록이어가지고 그거를 결국에는 저희는 그 투표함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 지난 총선에서.
네.
우체국 직원이 그게 해줄 의무가 없잖아요.
그렇죠.
선관위에서 하라고 하지 않는데.
믿으라고만 하는데 사실은
그 하여튼 그, 거기도 구멍이 수십만 표가 있어요.
예.
네.
보셨다시피 되게 기분 나빠하시잖아요. 사진 찍는다고.
네. 나는 또 걱정은 그 표가 우체국에 머물거, 머물거든요.
하룻밤. 예.
하루, 최소한. 우체국에 머물 동안은 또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그건 우체국의 보안이야, 그냥.
어, 이 씨씨티비 문제가 매우 심각한데요.
어, 이건 여러 번 얘기했죠. 네.
오늘도 중선위에서는 대통령 선거 관리대책회의라는 거를 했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 부분에서 씨씨티비 부분에 어, 언급을 했어요.
네. 네.
씨씨티비를 설치하겠다. 그런데 저 씨씨티비라는 거는 그냥 허울 좋은 명목인 거예요. 저기서 누군가가 왔다 갔다 하면은 저게 에, 현장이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저게 계속 한 곳만 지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건 정지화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어, 사일삼 총선에서도 우리가 줄기차게 요구했던 시계 부분, 이번에도 그거는 안 할 모양이에요.
네.
전혀 시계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없었습니다. 이 부분 반드시 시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식적으로, 예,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그, 민주당에서 요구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밤이고 낮이고 똑같은 화면입니다.
예.
예.
<laughs> 이게 시계를 안 넣어줘가지고, 결국은 이 방 앞에서 사박 오일 동안 있는 걸로 해결하려고 해서 몸으로 때웠죠.
엄밀히 말하면 그 방이 있는 건물 바깥에서 찍혔습니다.
그렇죠. 그런 데도 있었고.
예.
어떤 때는 아예 건물로 못 들어가니까, 그래서 망원경으로 본 거예요. 진짜 무식한 방법이지. 방법이 없잖아, 근데. 건너편 빌딩에 올라가가지고 망원경으로 쳐다보고 있는 거야, 계속. 거기를.
그리고 대선이 오월이어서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도 추울 것 같은데.
맞다, 맞다!
<laughs>
오월은 밤에도 춥습니다.
그래도 추워요, 밤에. 예.
시계 하나만 넣으면 되는데, 그럼 검증이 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 시계 밑에 디지털도 있고 아날로그도 있어요. 이게 조작하기 힘들단 말이죠.
저거 안 받아들여 주셔서 저희 집에 아직도 있어요. <laughs> 이번에는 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지금 중선위에서 말하기는 저희가 시계를 넣어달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그거를 불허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통합관제센터에서 이십사 시간 어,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만 했는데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 <laughs>
저것을 그 많은 씨씨티비를 누가 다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하면서 저 정지화면에 아무런 부정의 개입이 없다라고 누가 장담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가만히 있는 화면을 이십사 시간 뚫어서 쳐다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시계만 넣어놓으면 나중에 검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방법은 저렇게 온라인에서 아무나 왜 교통 시스템들 있잖아요. 어디 지역에 어떤 교통 상황인지 교통 흐름을 볼 수 있는 온라인 시스템을 우리가 가지고 있잖아요. 그냥 그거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왜 굳이 안 해주겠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선관위는 이 시민의 눈이 하는 모든 행위를 싫어해요.
예, 좀 전에 선관위 분들하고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네.
이런 방법이 있다는 것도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관심이.
관심이 없어요. 그분들은 대부분의 선관위에 계신 분들은 사실 이 우리가 우려하는 부정선거와 상관이 없뿐만 아니라 이 선관위 제도가 잘 운영되고 있다고 스스로 믿고들 계신 분이라서 이런 걸 굳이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아요, 사실은.
예.
우리만 안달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쓰레기통도 뒤지고 싶어지더라고요. 저, 왜냐하면 <laughs> 뭔가 들고 나가는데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미안하다고 한 번만 보겠다고 해서 이렇게 열어봤는데 그 왜 나중에는 선관위 개표 장소로 직기류가 나가거든요. 그럴 때 보면 가슴이 막 뛰어요. 혼자서 저기 혹시 투표지 들어간 거 아닐까 막 이런 상상 있잖아요.
네.
그래서 막 그것도 뒤져보게 되고 편지, <laughs> 예, 그렇지.
약간, 약간 정신병 상태? <laughs> 모든 게 투표지를 보면서 막.
정, 네, 맞아요. 그렇게 되기까지 하니까 많은 분이 사실은 필요하거든요. 혼자 지키다 보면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데 여러분이 계시면은 나눠서 이제 짐을 덜어줄 수 있고, 네.
그래서 어떤 동네는 사람이 많이 모여서 시간을 나눠가며 너는 한 시간 하고 내가 한 시간 하고 뭐 그리고 자기들끼리 먹, 먹을 거 사와서 먹기도 하고 재밌는 것도 있는 반면 혼자 달랑 있는 데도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저 혼자 있었어요, 밤에. 그 사거리에서 혼자 서 있었는데, 예, 교대하는 분이 안 나올 땐 정말 미칠 것 같았어요.
예.
<laughs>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사실은 포기했었던 것 같아요. 막판에는 사실은 포기가 되더라고. 너무 사람이 안 모이니까, 예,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들어오고 말았는데, 그렇게까지 안 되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필요하고, 제가 주부님들이 많이 해주셨거든요.
예.
근데 주부님들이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하시는데, 사실은 낮 동안에 직장인들은 낮에 직장을 가니까, 낮 동안은 주부님들이 많은 손길이 필요하거든요. 낮에 좀 지켜주시면, 이제 직장 마치고 온 사람들이 오후에 가서 밤을 새서 지킬 수가 있으니까.
직장 마치고 돌아서 밤을 샜어.
네, 네. 어, 저도 지, 저, <laughs> 저 직장인이었거든요.
<laughs> 무서운 말이다, 무서운 말이야.
네, 직장인인데 마치고 가서 밤새고 뭐 그, 그리고 저는 사실은 그때 휴가를 받았어요. 연차 휴가를.
사람이 충분히 많으면 촘촘히 짧게 짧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좋겠고, 이거 근데 해놓고 보면 그 굉장한 기억이 됩니다. 추억이 돼요.
네, 추억입니다.
네.
관내 사전. 관내 사전은 한 동이 두 개예요. 금요일과 토요일 거. 같이 해야 돼요. 같이 가야 되니까 한 개표 섞어야 돼요. 무조건 섞어야 돼요. 안 섞으면 골치 아프니까. 이거는 이게 지금 붙어있는 게 없네? 붙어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게 맞는 거예요. 아까 보니까 투표록이 좀 이거는 그때 투표하면 있는데. 이거는 없네. 목사님, 목사님, 분류기 속에 이게 다 들어가 있답니다. 여기서는 그냥 그대로 가면 됩니다. 투표록이 따로 필요 없고, 이렇게 분류기 저기서 다 입력하면 딱 나온답니다. 이게 이제 족보입니다. 하나의 족보. 이게 이런 동, 본동에 족보. 확인해 봉인 상태는 상당히.
여러분, 저 투표함의 봉인지를 한번 잘 봐주세요.
오늘도 제가 좀 여쭤봤더니 어차피 선관위원들이 다 그날그날 자기네들이 사인하고 확인을 했기 때문에 너희들까지 알 필요는 없어서 우리가 부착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원래는 개표장에서 올, 오는 투표함에는 투표록이 꼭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전투표함에도 투표록을 꼭 부착을 해야 되는데 절차법을 위배하고 있는 겁니다.
그 투표함에 이제 표가 그 동네 투표한 사람들이 그 투표함에 그 동네 투표한 사람들 표가 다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부정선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투표용지가 몇 장이 교부됐는지, 그리고 그걸 누가 관리했는지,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났는지 이런 걸 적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투표함 위에다가 정보지를. 그걸 가지고 가가지고 그래야지 확인이 될 거 아니에요. 몇 살, 그러니까 그 사람,
그렇죠. 개표하면서 투표록이랑 개표수랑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되는데 사전 투표하면 그 과정을 갖다 빼먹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자기네들도 우왕좌왕하면서 일 분 후에 가르쳐주는 게 어차피 돌리면 다 나온다라는 식으로 투표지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돌리면 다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비교를 해야 되는데 애초에 그 동네에서 얼마가 투표가 됐고 누가 그걸 책임졌고 몇 시에 끝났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거슬러 올라가서 숫자가 틀리다는 걸 알아낼 거 아니에요.
네.
그걸 안 한다는 거죠, 지금 사전용지에.
예, 안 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안 하고 있는 걸로 예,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 사전 투표함 자체가 생긴 지가 일 년밖에 안 됐거든요.
네네.
사전투표라는 건 처음 시행했단 말이야. 자기들도 룰도 정확하게 세팅이 안 돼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오늘 여쭤봤더니 그러더라고요. 사전 그 선관위원들이 다 확인을 했으니까 니네는 안심해도 된다라고 우리를 믿어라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참관인이 필요 없지.
<laughs> 그러니까요.
참관인을 왜 받아? 자기 선관위의 논리대로 하면 자기들끼리 모여서 자기들끼리 표 다 센 다음에 국민들한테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믿으면 되면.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사전투표에는 없어요. 그게.
저희가 그렇게 밤새 지켰는데도 그 옮기는 과정에서 문을 여, 봉인방을 열어봤더니 봉인지가 없는 투표함들이 발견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laughs> 누가 어떻게 손을 댔는지 알 수가 없는데 뭐 부정을 탄 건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는 게요. 저희가 씨씨티비를 돌려보겠다고 하면 아까 그 중선관위 있잖아요. 거기다가 신청을 해서 과정을 거쳐야지 볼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봐, 봐봐도 정지화면밖에 없고, 그 정지화면은 어제 건지 오늘 건지 구분이 안 가잖아요.
예, 예, 음, 그렇죠.
날짜도, 응?
네, 그리고
자, 네.
그래서 알 수가 없습니다.
좀 아까 제가 어, 영상에서 봉인지 잘 봐달라고 말씀드렸죠. 그 봉인지라는 것은 어, 투표함에 붙였다 떼면 흔적이 남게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흔적이 남아야 돼요. 이
홀로그램 붙은 종인가요?
네.
아니요. 그 홀로그램은 그 안쪽에 투표함 안쪽에 붙어 있고요.
그거 말고? 어.
밖에다 봉인을 하는 파란 아까 영상에 나왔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떼었다 붙였다 하면은 흔적이 남아서
띄었으면 띄었는 흔적이 남아서 그걸 붙여놨다는 건 띄지 않았다는 증거가 돼야 되는 건데, 네.
네, 뭔가 이렇게 증거가 남아야 되는데요. 개표소에 가서 그거 개, 개함을 하면은 일단 봉인지를 뜯어야 되잖아요.
네.
참관인, 참관하에. 그런데 그걸 뜯어, 뜯고 났는데도 어, 흔적이 안 남아요. 봉인지 신뢰도 제로예요. 그러면은 그 봉인지를 뜯었다가 거기다가 뭔 짓을 했는지 그거 어떻게 장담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봉인지 신뢰도 제로예요. 다시 제작을 해야 돼요. 반드시 뜯어 붙였다 뗐다 하면 흔적이 남도록 해야 되는데 남는 게 있고 안 남는 게 있어요.
봉인지의 효과가 없다는 거지.
네. 지역 선관위에서는 사전투표함 발급기와 봉인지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밤에 무슨 일을 벌였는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이미 뜯었다가 그리고 그 봉인지로 다시 붙일 수도 있거든요. 새로운 봉인지로.
음. 혹시 흔적이 남더라도 자기들한테 여분이 많으니까.
네. 그리고 사전투표함 발급기도 본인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또 다시 재발행을 해서 무슨 짓을 할 수도.
그래서 어쨌든 간에 사람이 많이 필요해요. <laughs> 지금까지 몇 명이 모였어요?
현재 지금 온오프라인에서 이만 명의 시민이 모였습니다.
이만 명. 총 몇 명이 필요한데?
전국을 커버하려면 칠만 명의 시민이 모여야 되는데 아직 이만 명이에요.
칠만 명이 모이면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삼만 명이 모이면 정당하고 협상을 해서요. 정당 반, 저희 시민의눈 활동가들 반으로 채워서 참관인을 활동을 할 거고요. 그리고 칠만 명이 모이게 되면 전국의 모든 투개표소 만 사천칠백여 곳을 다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해야 돼요, 이번에도? 지난번에 제일 힘들었던 게 그 사전선거, 사전투표할 때 오 일 동안 그 투표함 보관소 앞에서 밤새고 막 이지랄 한 거 있잖아요.
네.
다 사, 예, 다 개인 사비로 했고요.
아니, 근데 내 말은 그거 칠만 명이 모이면 그거, 그 칠만 명 속에 그거 해야 되는 사람도 있는 거죠.
총수님. 그럼요.
돌아가면서 하겠지.
사전, 예, 사전 투표함도 지키고요. 그리고 또 개표 참관인, 투표 참관인, 예, 선택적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투표 참관인 전부 다.
또 선관위에서 당일 일당도 나옵니다. 사전 투표함은 없습니다.
사전투표함을 사 박 오 일 동안 지키는 사람들도 필요한 거죠.
네.
네.
그 사람들은 몇 명이나 필요한 거예요?
어, 사전 투표함을 지키려면 이만 명 이상이 필요하고요.
내가 사전투표함을 지킴이를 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따로 받아요?
네, 저희 시민의 눈에 저는 사전투표함도 지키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그 사람들 자기들이 뭐 하게 될지 알아요?
<laughs> 아마 파파이스를 보면 사전투표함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거 굉장히 무식하고 힘든 일인데.
네, 힘들어도 해야지만 되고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고, 네.
<laughs> 아니, 그렇게 알겠는데.
그리고 저희가 모든 걸 움직이려면 돈이에요. 사실은 지난번에 파파이스를 시청하시고 윤, 어, 윤여우님 그분께서 저희한테 사무실을 예, 제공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한데요.
예. 예. 예.
죄송하게도 그 사무실이 밤 아홉 시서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는 사용을 할 수 없대요. 그래서 감사하지만 또 쓸 수가 없게 됐네요.
예.
어, 저희 지금 사무실도 없어요.
사무실도 없고,
이십사 시간 풀가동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완전 막바지여서요.
돈도 쳐, 돈도 모으고,
<laughs> 지금 현재 천만 원 정도밖에는 예, 회비가 모이지 않았어요.
돈도 필요하고, 그리고 사람도 아직도 오만 명이 더 필요하네.
네.
네.
특히 저는 사전투표함 지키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전국에서 지금 이백사십삼 개 지자체 책임자가 구십 퍼센트 이상 선정이 됐는데요. 저 나머지 십 퍼센트가 저쪽 대구, 경북, 울산 지역입니다.
대구, 경북, 울산.
파파이스 시청자 여러분, 울산, 대구, 경북 지역에 거주하시는 시민 여러분 많이 도움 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안 했어. 어떡해.
참고로 이 시민의 눈의 토대를 만든 건 문성근 씨입니다. 박수 부탁드려요. <laughs> 네?
오늘이 백삼십칠 회잖아요.
네.
우리 일 회 때가 그때는 김어준의 케이에프씨였죠.
네.
그게 업로드된 날이 이천십사 년 삼월 십오일이에요.
음, 뭐, 뭐, 그런 거 나 따지지 않아요. <laughs>
그 전에 김어준의 뉴욕타임즈가 마지막 방송을 한 날은 이천십삼 년 삼월 십오일.
어, 뭐, 그, 그, 그럴 수도 있지 뭐.
예전에 부정선거가 난 날이 삼일오 부정선거.
자, 오늘 여기까지 할 텐데요. 이거 참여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사실은 이명박 박근혜 지나면서, 어, 시스템으로 해결해야 할 길을 안, 안 해결해 주니까, 그리고 거기를 통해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니까 몸으로 때워서 막는 거예요. 여기 돈은 못 내더라도 한 시간 낼 수는 있잖아. 사박 오일 중에. 그 한 시간에 한 틈을, 어, 차지해서라도 막아주셔야 돼요. 맨, 맨몸으로 막아야 되는 상황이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민의 눈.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민의 눈에서 라이브 팀장을 맡고 있는 신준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교육팀장 맡고 있는 김혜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오월 구일로 정해졌잖아요, 대선이. 그러면 사전투표는 오월 사일인가요?
네, 사일 오일.
네, 사월 오일 양일간. 근데 이 사전투표에 보통 투표, 전체 투표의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투표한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적게 잡아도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정도가 표가 거기서 잠기는데, 현재 해외 공간에 설치가 됐어요?
네, 새로운 법이 개정이 됐는데요.
음.
이전에 없던 법이고요. 어, 십팔 년, 어, 십팔 년서부터 시행이 될 예정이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되면서 이번에서부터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도, 어, 선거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재외투표 참관인을 그러니까 선정을 해서 이거 참관을 해야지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법이에요.
그런데,
외국에서 하는 거라서 우선은 그 저희 시민의눈 해외방이 있어요. 해외방에, 그러니까 해외에서 거주하는 그 저희 교포들께서 이 부분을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해외 투표 참관인 신청을 많이 해달라.
네.
네.
시민의 눈으로.
네.
오케이. 이건 뭐예요?
고난이도인데 뒤에 실려가려면 공군차는 옆에 손잡이가 있는.
선관위에다가 이렇게 인수인계만 하시고 그 차를 타고 돌아가야 된다고 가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참관인 동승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관인 동승을 요구해도 안, 안 태워주는 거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모르는 것 같았어요.
모르, 모르겠죠.
예, 예, 예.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거지.
그래서 오죽하면 지킴이들이 타고 가겠다고, 우리가 가서 보고 싶다고 얘기를 하고 가서 직접 확인하고도 왔습니다.
네. 이거는 시민의 눈처럼 아는 곳에서 요구를 해서 억지로 불 꺼진 차에 탄 거고요.
네.
대부분의 다른 동네에서는 아무도 참관하지 않는 차에 이런 표가 수십만 표씩 그 트럭에 실려서 옮겨 다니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바꿔치기 될까봐 사실은 저희가 많이 걱정을 하고 있는데 사실 방법이 없었어요. 지난 선거에서는.
그렇죠.
예, 이번에는 좀, 좀 바뀌었으면 해서 저희가 이 자료를 들고 나왔습니다.
네. 그걸 관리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근데 그 수십만 표는 된다는 거지. 어떡할 거야, 이거.
가슴이 뛰더라고요. 저 투표지가 어떻게 되는 걸까. 근데 저희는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선관위원들만 확인을 그때그때 와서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투표록에도 저희는 볼 수 없는 투표록이어가지고 그거를 결국에는 저희는 그 투표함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 지난 총선에서.
네. 우체국 직원이 그게 해줄 의무가 없잖아요.
그렇죠.
선관위에서 하라고 하지 않는데.
믿으라고만 하는데 사실은 <laughs>
하여튼 그, 거기도 구멍이 수십만 표가 있어요.
예.
네.
보셨다시피 되게 기분 나빠하시잖아요. 사진 찍는다고.
네. 나는 또 걱정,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는데.
팀장님, 이거를 쫙 깔아야 되겠다. 우리 서비스 있잖아.
그렇지, 깔아야 돼. 일 층으로. 이 상태로는 못 가요. 어제도 일 층으로 깔아서 거기.
아니에요.
일 차. 지금 들어간 사람도 있어요.
한 사십 분 더 기다리셔야 돼요.
항상 저기 저 한번 나한테 연락을 해. 내가 연락 드릴 이거 꼭 받아야 돼. 왜 그러냐면 뭐 엔지오라고 뭐 해가지고 뭐 희한한 사람들 저, 저 양반 해가지고 아주 골치가 아프다고 지금.
선관위 사람들. 우리 먼저 나갈게요.
어, 들어갈게요. 죄송합니다.
이게 더 중요해요.
이 투표용지가 훨씬 많은데.
더 중요한데 우리 경찰 아저씨가 따라오셔야 돼요.
이 투표용지가 훨씬 많은데 왜 저기 좀 조심해.
조심.
저기로 가시는 분들
누구야 그 저 그 사진 찍은 사람 누구야 도대체?
아, 여기 위에서 왔어요.
그게 뭔데 사진 찍어대는 거야 도대체?
아니, 과정을 보려고요.
왜?
어디세요?
과정을 보려고.
얼굴은 나오지
네, 네.
그 표가 우체국에 머물거, 머물거든요.
하룻밤. 예.
하루 최소한. 우체국에 머물 동안은 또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그건 우체국의 보안이야, 그냥.
어, 이 씨씨티비 문제가 매우 심각한데요.
어, 이건 여러 번 얘기했죠. 네.
오늘도 중선위에서는 대통령 선거 관리대책회의라는 거를 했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 부분에서 씨씨티비 부분에 어, 언급을 했어요.
네. 네.
씨씨티비를 설치하겠다. 그런데 저 씨씨티비라는 거는 그냥 허울 좋은 명목인 거예요. 저기서 누군가가 왔다 갔다 하면은 저게 에, 현장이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저게 계속 한 곳만 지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건 정지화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어, 사일삼 총선에서도 우리가 줄기차게 요구했던 시계 부분, 이번에도 그거는 안 할 모양이에요.
네.
전혀 시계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없었습니다. 이 부분 반드시 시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식적으로, 예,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그, 민주당에서 요구해야 된다고 봐요, 저는.
밤이고 낮이고 똑같은 화면입니다.
네.
예.
<laughs> 이게 시계를 안 넣어줘가지고, 결국은 이 방 앞에서 사박 오일 동안 있는 걸로 해결하려고 해서 몸으로 때웠죠.
엄밀히 말하면 그 방이 있는 건물 바깥에서 찍혔습니다.
그렇죠. 그런 데도 있었고.
예.
어떤 때는 아예 건물로 못 들어가니까, 그래서 망원경으로 본 거예요. 진짜 무식한 방법이지. 방법이 없잖아, 근데. 건너편 빌딩에 올라가가지고 망원경으로 쳐다보고 있는 거야, 계속. 거기를.
그리고 대선이 오월이어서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도 추울 것 같은데.
맞다, 맞다!
<laughs>
우리 여기 앞에 타. 우리 앞에 여기 타. 나 봉고차가 떨어져도 사천 둘이 타. 둘이. 보이려나 봐요. 더 이상은 안 돼. 사람 있잖아. 이거 누가 훔쳐갈지 모르니까 지키는 거예요. 밀착, 밀착.
자, 무슨 상황이에요, 이게?
예, 저희 사전투표함이 과- 선관위에 도착했다가 이제 그 승인을 받고 우체국으로 이송되는 과정인데요. 음, 참관인들이 동승을 해야 되는데 동승을 하지 않고 우체국 직원들끼리 저렇게 불도 켜지지 않는 차에 탑승해서 옮겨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지금 저 상황에서 오- 투표함이 바꿔치기 될지도 모르는 절차상의 선거법 위반 행위를 보고 계셨던 겁니다.
근데 지금 관외 투표를
관외 투표는 봉투에 담겨져 가지고 그거를 이제 몇 부가 어느 구로 이제 투표가 됐다라는 거를 하고 확인하고 나서 우체국으로 이송이 돼서 우체국에서
예. 사전투표라는 건 미리 투표를 못해서 그날 투표를 못해서 미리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서울 사람인데 부산에서 투표를 해. 그러면 부산에서 투표를 했으니까 서울 다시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 동네로. 그걸 우표로 할 거 아니에요, 우표. 그게 더 많다고.
네.
그걸 옮길 때 참관이 안 된다는 거죠.
예, 참관인 동승을 저 원래는 하여, 하셔야 되는데 보통.